한번 제가 해볼게요. 자, 저 벽에다가 어, 제가 내는 가성을 어, 이제 믹스 배운 거, 배운 걸로 진하게 한번 내볼게요.
예. 네.
음, 얼만큼 높이를 내볼까? 자, 이거예요.
예.
볼게요. 오케이, 좀 더 더 진하게. 오케이. 자, 원래는 지금은 이제 어쨌든 잘 걸고 있는데 좁죠?
예.
이거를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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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차이가 뭐게, 뭐, 뭘 것 같아요?
공명?
그렇죠.
예.
공명. 그 공간의 크기가 중요한 거예요.
예.
지금, 지금 규담님은 어떻게 보면 소고, 소고 알죠?
예.
소고.
예.
나는 대북처럼 내려고 하는 거예요. 그 차이가 뭐예요?
예.
치는 크기예요. 이것도 맞아요.
예.
라! 이것도 맞는데 라! 라! 이렇게 내줘야 되는 거예요. 자, 다음 거 갈게요. 아, 이번에 좀 뭐로 내볼까? 외로 해볼게요. 외. 그렇죠? 오케이. 시작. 자, 지금 약간 뭐 입에서 호흡이 터져 나오면 안 돼요.
음.
다시. 더 넓게 써요, 여기를. 그렇죠. 그렇죠. 그거를 좀 더, 어, 어떻게 내야 되냐면, 음, 자, 지금 이런 느낌이란 말이에요. 이거를 왜? 왜? 이런 느낌으로 바꿔야 돼요.
음.
자, 소리를 비교해보면서 찾아보는 거예요. 어디가 어떤 차이가 있을까? 내가 소리를 낼 때 어떤 차이가 있을까? 예를 들어서 요만한 걸 이렇게 조이는 거하고 요만한 걸 이렇게 조이는 거하고 달라요.
예. 아.
여기에 힌트가 있어요.
네.
이렇게 조이는 거예요.
음.
해볼게요. 그렇죠. 오케이. Very good. 다시. 자, 소리를 낼 때 우리가 조이는 거잖아요.
예.
그죠? 근데 조일 때 이렇게 잡으면 안 된다고요. 그냥 쇠 이렇게 된다고요. 이렇게 돼야지. 이렇게 돼버리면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더 진성하게 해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자, 이번에 또 이번에 좀 어려운 발음. 왜냐면은 이 믹스 쪽을 사용하게 되면은 어려운 발음에 대해서 약간 제약이 덜 받아요. 근데 만약에 이런 발음들에서 소리가 제대로 안 나온다.
음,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 더 공부를 해야 돼요.
올려,
우, 오케이, 오케이, 시작. 오케이, 오케이, 더 진하게. 오케이, 오케이. 자, 지금 이렇게 그 조이는 방법을 썼을 때 음역대가 올라간단 말이에요.
예, 예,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음이 올라가면은 내가 호흡을 더 뱉거나 그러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예,
네. 얼만큼 조여주냐.
예.
음, 이번에는 오로 할게요. 아, 이거, 어, 이거 응용. 오, 오, 오. 오케이. 자, 아로 할게요. 오케이. 다시. 자, 지금 올라갈 때 힘을 쓰면 안 돼요.
어, 이건 어렵다. 예.
시작, 다시.
아, 이건 어렵다.
네.
예,
자, 힘을 쓰잖아. 아, 이게 아니라, 그럼 막아버린다고, 여기를.
예,
그게 아니라, 아까 뭐라 했어요? 음이 올라갈 때 어, 더 조여주면 된다 그랬죠?
예.
자, 밑으로 되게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
아,
두성부 쪽을 더 공략을 해줘야 돼, 두성부 쪽을.
음. 아, 근데 원래 저는 아, 라 쪽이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이게 왜냐면 호흡이 빠져요.
그렇죠. 그게, 그걸 고쳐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은 사람들이 대부분 호흡의 양으로, 호흡의 양을 힘을 실어서 고, 고음을 냈던 사람들, 일반인들은 아로 올리는 게 아니라 아하 이렇게 가요.
예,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호흡이 빠져버린다는 거죠.
예.
아 이렇게 가져와야지. 아 호흡으로 떨어져서 밀어버리면은 나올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음, 음,
어때요? 이거 써보니까
일단은 힘이 덜 들어가고,
충, 힘이 덜 들어가고
예, 힘이 안 들어가는 수준으로 거의. 그리고
목의 상태는 어때요?
목은 별로,
옛날에 생목을 썼던 거에 비해.
예, 생목 쓰면 일단 목부터 아픈데, 또 목도 안 아프고.
응. 지금 우리가 내고 있는 음역대들이 다 삼억이 넘어가요.
아, 음,
삼억이 넘어간다고요.
그리고 뭔가 그 울리는 거, 울리는 게 더 기분 좋은 울림.
음, 음. 그쵸.
그게 확실히 이렇게 찌르는 느낌이 되게 기분이 좋아.
음.
짜릿해요. 내가 하는 거.
음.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지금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어, 믹스를 쓸 때 되게 지금 어떻게 보면 소리를 내고 있는 건데 단편적인 부분만 소리를 낸다는 거죠.
네. 음,
그죠? 이거에 대해서 노래로 어쨌든 나와야 되기 때문에 계속 이거에 대해서 더 연구를 해야 돼요.
네. 네.
지금은 어쨌든 소리가 어느 정도 접근을 하고 있지만 아직도 가성의 비율이 더 많아요. 즉 두성 쪽에서 가성의 비율이 많다는 건 연구개 쪽에 소리가 있다라는 거예요.
네. 음,
그죠? 그러니까 이거하고 라! 라! 하고는 같은 의미고 같은 작용을 하는데 내가 위치를 어디서 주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음, 음,
진성틱하게 만들려면 진성의 틀에다 넣어줘야 돼요. 그 소리를.
음, 네.
가성틱하게 내려면 가성의 틀에 넣어주면 돼요. 우리 입안의 공간이 그 틀이라고 했을 때 그 공간이 둘로 나눠져 있어요. 틀이. 연구개란 틀이, 틀과 연구개란 틀과 경구개란 틀로 나눠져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영, 연구개 쪽 틀. 넣으면 소리가 막 약간 소프라노?
네. 음, 음, 음,
약간 가, 어, 높이 올라가는데 너무 소프라노식이고 가성틱한데 우리가 틀을 경구개에다가 맞춰주면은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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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니라 라가 된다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
네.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 틀에다 이 소리를 같이 내는 거잖아요. 같이 내주고 있는 거잖아요.
네.
같이 내주기 때문에 저항이 더 세질 수밖에 없어요.
음,
이렇게 내는 것보다 라! 이렇게 내는 게 조금 더 힘들어져요.
네.
네.
음.
배운 지 얼마 됐?
저 이번이 열네 번째.
열네 번째 수업? 그럼 뭐야? 잠깐만. 한 달 다 해. 세 달하고 이제 두 번 한 거네요.
네.
어.
오늘 열다섯 번째.
오늘 열다섯 번째.
네.
그러면 상당히 빠르긴 해요. 빠르긴 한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아마 또 다른 그 난제가 올 거예요.
아,
아, 왜냐면 노래가 고음만 있는 게 아니니까 저음부터 고음까지 매끄럽게 돼야 돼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가져야 돼요.
음,
그리고 내려오는 것도 이렇게까지 가져야 돼요.
와,
이거를 쭉 뽑아내고 쭉 이렇게 해줘야지. 관 이동하듯이 연결, 예, 연결시켜야 되는 거죠.
이제 연결시켜야 두 개, 네, 이질감 없이 연결시켜야
그렇죠.
음.
그렇게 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은 제가 봤을 때는 어, 상당히 그 믹스보이스를 쓰는 거에 대한 스킬의 근접을 엄청나게 근접을 했다는 거예요. 아주 좋은 성과예요. 아주 좋은 성과예요.
아, 선생님 잘 가르쳐 주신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이게 규나님이 처음에 저한테 그랬을 거예요. 연습실이 있냐고.
아, 맞, 맞아요.
따로 예, 연습실 걱정을 많이 했었잖아요.
네, 왜냐면 물론 이제 뭐 이제 뭐 내가 무조건 연습을 해야지 바뀌는 게 있으니까요.
근데 지금 보면은 연습실이 필요해요?
아무리 잘 가르쳐줘도.
그렇게 지금? 돈이 아까웠겠지 솔직히.
했으면은 뭔가 잘, 그러니까 그런 게 있었어요.
응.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장점도 있겠지만 단점은 예상, 나- 예상되는 게 하나가 이제 일주일 뭐 이렇게 배우고 나서 제가 잘못 연습해서 올 때가 있잖아요.
응. 어, 그쵸.
근데 그 잘못 알아간 거를 그러니까 아무리 잘 가르, 잘 가르쳐 주셔도 잘못 알아가는 건 어쩔 수 없어요. 그거는 시간이 지나면서 고쳐주는 거지.
어, 맞아요. 어, 그렇죠, 그렇죠.
근데 지금 잘못 알아가갖고 처음에 그럼 그렇게 잘못 알아가는 건데 목을 많이 쓰면서 연습하는 거를 잘못 알아갔는데 그거 연습실에서 그렇게 막 다 때려서 막 했으면 목 더 안 좋, 엄청 안 좋아졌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오히려 연습실.
그러니까 이게 노래를 배우고 특히 발성을 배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 특히 초보자들, 일반 분들은 연습실이 있으면 안 돼요.
음, 참.
되게 위험한 상황에 될 때가 있어요. 하물며 제가 그러니까 실험학 학원을 가도 애들이 연습실 사용을 하는데 연습실에서 되게 무성과적인 연습을 한단 말이에요. 효율적이지 않은 성, 그런 연습을 한다는 거죠. 왜냐하면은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뭐 연습이 시간의 양에 비례한다 라는 게 있는데, 물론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노래에서. 예를 들어서 나월의 노래를 연습을 할 때 그, 그, 막 스케일 많은 거, 그러니까 꼬부리 꼬부리 알앤비 할 때 아, 이거죠.
음, 음, 음,
이거는 연습에 비례, 시간에 비례해요.
어,
근데 우리가 소리에 대해서 연습을 할 때는 연습실도 솔직히 필요 없고, 지금 소리 크게 낼 때도 아니고, 지금 우리라는 나라는 악기에 대해서 더 알아갈 때예요.
음, 네,
근데 소리를 정말 잘 내고 싶으면 섬세한 소리 연습을 해야 돼요.
음,
섬세하다는 게 뭐예요? 우리가 그냥 큰 원에다가 뭘 집어넣는 건 쉽잖아요.
네,
그렇게 발성 연습하는 게 아니라 정말 조그만 바늘구멍에 실 들어가듯이.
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소리를 작게 연습을 해줘야 돼요. 작게 연습을 하는 대신에 내가 어떻게 나를 연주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내, 우리가 거울로 보이지 않는 내 몸 안의 것들을 느껴야 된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지금 오늘도 저번 수업보다 훨씬 더 좋은 소리를 낼 수 있었던 건 집에서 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네,
집에서. 집에서 크게 소리 못 내잖아요. 근데 계속, 계속 이쪽 공간을 쓰, 쓰려는 연습을 했었으니까 된다는 거예요.
네. 음.